이미 수법도 다 노출되고 십 년 이상 오래된 범죄 유형인 보이스피싱 피해가 좀처럼 줄지 않고 있습니다. 나는 속지 않는다고 자신했다가 큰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신도 모르게 속는 보이스피싱 세 가지만 기억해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조형찬 기자입니다.
지난 팔 일 대전의 한 은행에서 사십 대 남성이 보이스피싱에 홀려 자신의 계좌에서 사천만 원을 인출하려다 은행 직원의 기지로 피해를 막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다른 은행에서는 검사 사칭 범죄에 당한 후였습니다.
계속 휴대폰을 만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누군가 주고받는 것 같아요. 현금이 우리가 못 빼준다 이러니까 이렇게 큰 은행에서 왜 못 빼주냐.
보이스피싱을 비웃던 한 육십 대 여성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 천육백만 원을 사기당한 피해자가 됐습니다.
나 앞서가는 사람이 내 또래 중에서는 나 컴퓨터도 이만큼 다루고 알만큼 알고 다 이러는 사람인데 내가 당했잖아요.
보이스피싱은 매년 삼, 사만 건, 육, 칠천억 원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전과 충남에서도 천이삼백 건씩 발생하고 피해액도 이백억 원을 훌쩍 넘기고 있는데 매일 서너 건씩 발생하는 셈입니다. 국제금융 관련 사기부터 저금리 대출 사기까지 유형도 다양하지만 세 가지만 주의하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우선 문자나 전화로 유도하는 악성 앱을 깔지 않는 겁니다. 대출 서류 작성이나 해킹 검사 등의 명목으로 휴대전화에 앱을 까는 순간 악성 코드가 심어져 정보가 통째로 상대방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범죄가 의심돼 금감원이나 경찰 등으로 확인할 때 꼭 다른 사람의 전화나 유선 전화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악성 앱이 깔린 자신의 전화로 연락하면 곧바로 범죄 단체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 피해자가 깜빡 속게 됩니다.
상담을 하면서 이상한 부분이 있어서 금감원이나 이렇게 공식 기관에다 확인을 하고 싶잖아요. 근데 그렇게 전화를 하게 되면 이게 다 그 범인한테 가게 되는 일명 가로채기 앱이 어, 깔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피해자분들이 어, 속으시는 거예요.
어떤 요구에도 현금을 주지 않는 건 가장 기본입니다. 범죄 조직들이 은행 계좌 관리가 어려워 현금을 요구하는 건데 정부 기관에서는 현금을 직접 받아 사건을 해결하는 경우는 없다는 점을 거듭 명심해야 합니다. 경찰은 악성 앱이 깔렸다고 의심되면 경찰청이 개발한 시티즌 코난 앱을 깔아 해킹 여부를 확인하고 신고는 빠를수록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